欢迎光临 혜란쌤과 함께 떠나는 중국 여행, 여행 중국어 정혜란 강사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실제 상황에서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활용도가 아주 높은 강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중국어의 성조, 발음을 잘 모르시는 분들까지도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중국어 문장 패턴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강의입니다. 그리고 중국 여행을 실제로 준비하시는 분, 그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까지도 즐겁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알차게 공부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 장소별 상황에 맞는 20가지의 주제로 기본적인 강의가 구성이 되어 있고, 또한 저의 실제 중국 여행 그리고 중국 생활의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는 중국 여행 꿀팁, 그리고 한국어로 중국어를 배워보는 야매 중국어 강의까지도 모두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 이상 공부하는 지루한 마음이 아니라 실제로 내일 당장 중국 여행을 떠날 것 같은 즐겁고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중국 여행 준비해 볼까요? 出发吧!